안녕하세요, 하은입니다. 오늘은 헬로펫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제 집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첫 번째 산 애가 어 누구지? 응, 얘 양이라는 터키시 앙고라 이고요. 얘가 양이 두 번째, 얘가 몽이 세 번째, 얘가 귀요미 네 번째고요. 얘가 다섯 번째, 어, 여섯 번째 어디니? 누구더라? 여섯 번째, 예. 아, 여섯 번째, 예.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그리고 아홉 번째, 열 번째, 음, 그리고 열한, 열한 번째, 그리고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열네 번째랍니다. 맞나? 아닌데? 두 마리가 더 있나? 아, 두 마리가 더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펫이 열여섯 마리가 있고요. 하트는 천육십일 개? 이라고 하네요. 제가 쿠키를 이백오십 개 모아서 병아리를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쿠키가 부족해서 못 올리게 됐네요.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내 활동에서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요. 제 글을 찾아서 여기에다가 핫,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여기 좋아요 다섯 개 나이 공개, 좋아요 열 개 얼굴 반 공개, 좋아요 열다섯 개는 얼굴 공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좋아요가 일곱 개 달렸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 나이 공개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아요를 달아주시면 좋겠네요. 제가 댓글 단 거는 어제 밤부터 시작했고요. 친구는 어제부터 이렇게 계속 모아서 여덟 명이 됐어요. 이렇게. 자, 제가 글을 올려서 댓글이 얼마나 달리는지 볼게요. 근데 댓글이 안 달릴 수도 있어요. 음, 무슨 글을 올릴까요? <clears throat> 엄마야. 엄마야. 계속 잘못 누르네요. <clears throat> 음, 저랑 친구하실 분, 두 번째, 저랑 친구하실 분. 이런 거, 오, 이거 보여드리면 안 되지. 휴. 저랑 친구하실 분이라고 올려볼게요. 근데 댓글이 안 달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올렸는데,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음... 댓글이 안 달리네요. 댓글이 안 달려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 보지 말고 아, 펫 좀 구경할까요? 어? 댓글이 달렸어요. 난 친구다. 저요. 이렇게 루미너스님은 어제 친구가 됐고요. 이렇게 아현님이 이렇게 올리셨네요. 그래서 친구 요청을 보내고요. 친구가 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네, 이렇게 친구가 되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친구가 되었네요. <coughs> 제가 지금 이렇게 달걀을 사고 싶은데 쿠키가 부족해서 동영상 좀 볼까요? 킵할게요. 네, 이렇게 동영상 보고 얻었네요. 어? <clears throat> 방금 친구가 된 사람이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자기가 혼자서 고백? 주름 일줄. 밀크야, 난 여자야. 내가 너한테 고백을 왜 해? 안녕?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무슨 뜻이지? 알겠나요, 여러분? 전 도저히 모르겠는데. 여러분, 동영상 광고를 많이, 많이 많이 봐서 이백사십 개 모아서 병아리를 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동영상을, 어, 한 열 개 정도 봤나? 아무튼 그렇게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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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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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clears throat> 드디어 쿠키를 이만큼 모았습니다. 자, 병아리 이제 달걀을 사볼게요. 이름은 삐삐로 지을게요. 마이룸에 그래서 이렇게 달걀이 윤기가 나네요. 어? 잠깐만요. 이렇게 달걀. 음, 감사합니다라고 보내고요.
자, 이렇게 달걀, 달걀이 있습니다. 다리가, 아, 다리로 이렇게 걸어 다니는 모습을 보고 무슨 색일까요? 헉, 검정색? Oh my god, 나 검정색 있는데. 망했다. 아무튼 깨볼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오, 검정색 안 돼. 검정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나 검정색 한 마리 있는데. 아, 그래도 복실이가 선물을 주네. 아, 나비야. 음. 병아리가 두 마리인데 둘 다 검정색이네. 쿠키를 엄청 많이 썼는데 왜 도대체 왜 병아리가 어쩔 수 없죠 뭐. 여러분, 그런데 펫이뱅이 뭐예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펫 이벤트예요.
펫 이뱅이 펫 이벤트예요?
네.
그럼 좋아요 많이 눌러줘야겠네요. 친구 요청 한번 보내고요. 하, 씁쓸하네요. 네. 이번 헬로펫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미없으셨나요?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닉네임이 동굴의, 아, 동물의 천국입니다. 헬로펫을 보신 분들은 저랑 친구 해주세요. 그럼 안녕!